직전 경기 사이좋게 뜻밖의 일격을 맞았던 밀워키와 LA 레이커스가 만났습니다. 지난 골스전 쿤보가 신인 잭슨 데이비스에게 3연속 block을 당하는 수모를 겪었다면 유독 유럽 출신 선수들에게 약한 데이비스는 사보니스에게 압도당하며 징크스를 이어갔는데요. 르브론 제임스의 결장으로 인해 갈매기 대 쿤보의 대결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경기에서 과연 승리를 거두는 쪽은 누가 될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For the second spot in the East.
릴라드와 pick and roll을 가져간 쿤보의 driving 덩크로 막을 연 1쿼터는 두 팀이 치열한 탐색전을 벌였습니다. 특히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공격을 시도한 쿤보와 갈매기의 showdown이 눈길을 사로잡았는데요.
Davis gets past Lopez, reverse layup is good.
로페즈와 post up을 하는 척 뒤로 빠지는 데이비스의 step back 점퍼와 크라우더를 따돌린 리브스의 floater and one으로 레이커스가 동점을 만들자 transition 상황 특유의 축지 Euro step을 선보인 쿤보는 갈매기 뒤로 빙글 돌아 들어간 reverse layup으로 응수하며 one possession을 사이에 둔 팽팽한 기싸움이 한동안 계속되었습니다. 그 와중에 릴라드를 필두로 근소하게 우위를 점한 밀워키. 허나 second unit 구간 가장 돋보였던 선수는 따로 있었는데요.
Blow by and the slam.
비록 비즐리의 손질에 당한 탓에 손쉽게 속공 덩크를 헌납한 러셀이었지만 본인만 바라보는 밀워키 수비 뒷공간을 노린 복사 붙여넣기 패스로 연이어 어시스트를 기록한 데 이어
Jaxson Hayes cutting.
쿼터 막바지엔 코너튼을 따돌린 step back 3점도 적중시키며 스포트라이트를 독차지했습니다. 훌륭한 쿼터 마무리를 가져간 레이커스의 흐름은 이 쿼터에도 그대로 이어졌습니다. 그 중심에는 닭돌 모드 발동한 쿤보를 조연으로 전락시킨 디안젤로 러셀의 깜짝 활약이 있었는데요.
Russell drills it.
갈매기 없는 인사이드에서 back-to-back and one을 얻어낸 쿤보가 골밑에 자리잡은 포르티스에게 찔러준 숟가락 패스를 비롯해 이 구간 밀워키가 기록한 연속 13득점에 모두 관여하는 놀라운 존재감을 뽐냈음에도 스무스한 핸들링에 이은 step back 3점으로 맞불을 놓은 러셀이 릅신을 연상케 하는 기가 막힌 no-look 패스는 물론 바짝 붙은 베벌리를 snake 드리블로 따돌리고 연속 3점까지 작렬시키며 수비 부담을 덜어준 리브스와 함께 레이커스의 8점차 리드를 이끌었습니다.
Already Hayes. And without him, Reaves three, swishes through. Wide open is Reddish. And
이에 밀워키는 릴라드를 재투입해 반격에 나섰는데요.
Giannis, good pass to the corner. Beasley on the spot up.
Shot clock 떨어지는 와중에 과감히 올라간 리브스의 폭탄 처리 3점과 릴라드의 3점을 가로막은 데이비스의 경기력이 만만치 않았으나 방금 전에 굴욕을 되갚으려 한 릴라드가 한 발 더 뒤로 물러선 deep 3에 하치무라와 딘위디를 상대로는 돌파 득점까지 올려놓으며 금세 1점 차로 레이커스를 뒤쫓았습니다.
Back within three. Lillard blows right by Dinwiddie.
다만 이번에도 쿼터 마무리는 디안젤로 러셀이 버틴 레이커스의 몫이었는데요. 공간을 찾아 들어간 elbow 점퍼 하나를 더 추가한 러셀은 로페즈와 호흡이 맞지 않은 릴라드의 턴오버로 잡은 속공에서 리브스에게 and one을 제공한 데 이어
Reaves with the Basket and a foul.
직전 실수를 만회하려 한 릴라드가 pull-up 3점을 넣기 무섭게 침착한 hostage 드리블에 이은 lob 패스로 갈매기의 alley-oop 덩크도 도우며 4점을 앞선 채 전반을 마쳤습니다. 릴등병을 깜놀하게 만든 리브스의 cut-in 레이업으로 포문을 연 3쿼터에도 긴장감이 감돈 시속게임이 펼쳐졌습니다.
Lillard step back, good on the
전반 예사롭지 않은 경기력을 뽐낸 러셀이 수비 붕괴를 유발한 어시스트에
Davis from mid-range, good.
로페즈의 블락 타이밍을 뺏는 절묘한 레이업을 올려놓자 공격 전개가 매끄럽지 않았던 밀워키는 비즐리와 쿤보의 연속 3점으로 맞받아치며 1점 차까지 따라왔습니다.
Shot clock at 5. Giannis for three, good.
그러나 공수에서 훨씬 안정감 있는 플레이를 보여준 레이커스가 더 이상의 추격만큼은 용납치 않았는데요.
From about 18 feet.
쿤보와 릴라드를 차례로 막아낸 하치무라뿐만 아니라 골밑을 지킨 데이비스의 back-to-back block을 앞세워 밀워키를 괴롭힌 레이커스는
Box, and he sends it right back.
러셀, 데이비스, 하치무라로 이어진 paint zone 득점으로 재미를 보며 밀워키의 추격을 따돌렸습니다.
Down to Hachimura, spinning past Lillard, layup, good.
허나 이렇게 쉽게 무너질 동부 강호 밀워키가 아니죠. 잘해주던 러셀이 빠진 쿼터 중반 데이비스를 중심으로 공격을 풀어가려 한 레이커스의 야투가 좀처럼 말을 듣지 않은 사이 하치무라를 상대로 저돌적인 rim attack을 시도한 쿤보는 갈매기 앞에서 기모으고 던진 pull-up 점퍼는 물론
Pulls up and scores.
수비에 허를 찌른 패스로 코너튼의 cut-in도 도우며 레이커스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었습니다.
Giannis taking it downhill, and a blocking foul will they count the basket. It was blocked by Hayes. Davis
다만 쿤보의 원맨쇼는 이번에도 결실을 맺지 못했는데요.
turning three, Russell, good.
수비가 꼬인 틈을 놓치지 않은 러셀의 3점도 모자라 블루투스 드리블을 하려던 쿤보의 턴오버마저 겹치면서 레이커스가 여전히 6점을 리드한 채 마지막 쿼터로 향했네요. 4쿼터 릴쿰 듀오를 동시에 기용한 밀워키가 다시금 추격에 나섰습니다.
Of California until March 26th when they travel to Milwaukee.
하지만 오늘 제대로 필받은 한 선수가 연거푸 밀워키의 앞을 가로막았으니
He is a Laker, and a three from
지역방어를 선 레이커스 수비를 휘저은 릴라드가 동료들을 잘 찾은 패스와 딘위디를 자동문 취급한 돌파로 레이커스를 턱밑까지 따라올 때마다 어깨 부상 톤을 발휘한 데이비스의 스크린을 영리하게 이용한 디안젤로 러셀이 체감상 던지면 들어가는 고감도 슛감을 과시하며 밀워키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Russell. Swishes it home from 12 feet. Davis gives it up immediately. Now a step back three. Got it! 8 threes for D'Angelo Russell. Timeout Milwaukee.
그럼에도 단 two possession 게임이었기에 방심은 금물이죠. 집중 수비에 시달린 러셀을 제외한 나머지 동료들의 얕은 한조로 인해 밀워키에게 여지를 남기고 만 것인데요.
How much pain he's in right now. Lopez rattles down a three.
Anthony Davis has clearly played injured throughout the quarter. Giannis.
릴라드를 등진 러셀이 아슬아슬한 고각 floater로 급한 불을 끄려 했으나 쿤보에게 떡블락을 당했던 하치무라가 완벽한 오픈 기회조차 매듭짓지 못하면서 클러치 타임의 모습을 드러낸 릴장군이 갑툭튀한 밀워키에게 기어코 역전을 허용하고 맙니다.
Giannis gives it up to Lillard. Turn and fire. He's fouled and it's good. A three by Dame.
그러던 중 4쿼터 부진하던 하치무라의 천금 같은 3점이 드디어 림을 통과하면서 레이커스가 어렵사리 희망의 불씨를 살렸는데요. 비록 릴라드에서 쿤보를 거쳐 코너튼에게 연결된 컷인에 회심의 코치 challenge에도 불구하고 결국엔 릴라드와 눈 맞춘 쿤보에게 floater를 내준 탓에 벼랑 끝에 몰린 듯 보인 레이커스. 그런데 여기서 디안젤로 러셀이 또
Points, drives the lane, flips it up and in. Count the basket.
몸이 옆으로 흐른 릴상병에게 and one을 얻어낸 러셀은 데이비스를 상대로 쐐기를 박으려 한 릴일병의 미스로 가져온 possession에서
With 12 seconds. Russell gets past Lillard with 7. Floater. Good! Russell gives the Lakers a 1-point lead with 5.9 remaining.
가장 만만한 릴등병을 요리한 우아한 floater로 레이커스에게 극적인 1점 차 리드를 안겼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수비에 사활을 건 레이커스는
Midcourt with 5 seconds. Lillard, step back, blocked by Dinwiddie. Loose ball. Game over.
딘위디의 block으로 대미를 장식하며 기분 좋은 승리를 챙겼습니다. 최종 스코어 122대 123, 레이커스가 동부 상위권 밀워키를 극적으로 잡는 이변을 연출했습니다. 오늘은 그야말로 디안젤로 러셀의 인생 경기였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최근 퐁당퐁당 경기력을 시전하던 러셀이었으나 오늘은 르브론 대신 main handler로 나서자 언제 그랬냐는 듯 본인의 재능을 유감없이 발휘, 수비 몰이하고 오픈된 동료들에게 9개의 패스를 찔러주는 playmaking을 비롯해 장기인 3점도 무려 9개나 퍼부었을 정도로 외곽포까지 불을 뿜으며 팀 승리의 1등 공신으로 우뚝 섰습니다. 거기에 어깨 부상 이슈에도 불구하고 양팀 통틀어 가장 긴 41분을 갈아넣은 갈매기의 더블더블과 리브스 또한 효율 높은 퍼포먼스로 힘을 보태며 역전승에 기여했네요. 반면 밀워키는 서부 9, 12 순위 경쟁팀들에게 연달아 덜미를 잡혔는데요. 까다로운 데이비스와의 matchup에서 34득점을 동반한 트리플 더블을 찍은 쿤보의 활약은 대단했지만 전반적으로 너무 헐거웠던 수비와 믿었던 릴라드마저 클러치 타임 동안 공수 양면에서 장군이 아닌 훈련병으로 전락한 탓에 고개를 숙여야 했습니다. 이로써 가까스로 다시 9위로 올라선 레이커스인데 과연 오늘 승리로 자신감을 회복한 레이커스가 8위까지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